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라이브 방송을 거의 뭐 1년 만에 키는 것 같은데 저번에 EP 내고 제가 킨 건 EP 내고 켰으니까 진짜 1년 만에 라이브 방송을 켜요. 제가 라이브 방송을 잘 안 해서. 하지만 오늘 싱글이 나왔는데 싱글이 또 굉장히 제가 좋아하는 노래라 여러분들이 많이 들었음 하는 마음에서 켰습니다. 라이브 방송을. 네. 제 라이브 방송이 굉장히 1년 만에 킨 거예요. 1년 만에, 1년 만에. 하지만 오늘 나온 노래가 제가 좋아하는 노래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번 연도에 준비하고 있는 게 되게 많아요. 정규 앨범도 준비하고 있고 곧 좋은 소식으로 또 찾아뵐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싱글이 나왔는데 노래 되게 좋으니까 많이 들어주세요. 이번 연도에는 노래가 많이 나올 거예요. 많이 많이 준비하고 있어요. 콘서트도 하려고 하고 있고 어쨌든 이번 연도 안에 많이 해볼게요, 뭔가. Where is 토리? 토리는 자, 저기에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laughs> 아, 이거 손 다친 게 아니라 이거는 반지입니다. 반지.
반지, 이거 반지예요. 약간 깁스 같죠? 하지만 반지입니다. 토리야 들어올래? 아. 일로와, 일로와. 어쨌든 여러분들 오늘 노래가 나왔으니까 많이 들어주시고 다음에 또 킬게요. 뭐 20분에 끌게요. 많이 뭐 질문 같은 거 있나요? 라방 얼마 만이야? 라방 거의 1년 만인 것 같아요. 크롬하츠 반지 보여주세요. <laughs> 여기 있습니다. 토리야! 토리야! 애플뮤직은 그 해외 플랫폼이라 좀 걸릴 거예요. 앨범 준비하고 있어요. 준비. 정규 앨범 준비하고 있고 곧 좋은 소식들이 많을 겁니다. 대구 힙합 페스티벌에서도 뵈고 제 단독 콘서트도 이번 연도 안에는 하려고 하고 있고 클럽 공연은 좋아 불러줘야 가지 않을까요? 정규 앨범이 나온다면 피지컬은 있겠죠? 정규 앨범이니까. DAW 저는 큐베이스 씁니다. 토스트 콘서트 때 비니 그거 슈프림 비니예요. 여기 들어와 계시는 아리님이 주셨어요. 선물로. 제 머리 흑발입니다. 그냥 제 머리입니다. 이거는. 염색 생각 없습니다. 너무 머릿결이 많이 상하고.
토리 왜 짖냐고요? 토리 간식 달라고 지금 짖고 있습니다. 길에서 만나면 아는 척해도 되죠. <laughs> 말투가 착해지셨. 정은아, 이따 봐야지. 우리 이따 한 잔 기울여야지. 누가 어떤 선물 줬는지 다 기억해요? 그쵸. 선물은 제가 많이 받는 편이 아니어서 선물 주시면은 기억하고 있습니다. 저의 MBTI는 ISTJ 였던 것 같아요. 기억이 잘 안 나요. 저 술을 잘 못합니다. 술 한 병 먹으면은 많이 좀 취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잘 안 먹어요. 특별한 날이 아니면. 토리 이름은 이제 저희 아버지가 지으셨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별명이 밤토리였어가지고 토리로 지었습니다. 오늘의 TMI 쇼핑하고 왔습니다. 대구에서 콘서트 해주세요. 대구 힙합 페스티벌에 이번에 씁니다. 거기에 오세요. 토리성은 김이죠. 제가 김씨이기 때문에 김토리입니다. 노래 나오기 전에 떨리죠. 많이 떨리죠. 친누나랑 친해요? 친누나랑 별로 친하진 않습니다. 토리는 비숑 프리제입니다. 요즘 평소에 그냥 작업하고 피파 온라인 4를 시작해서 넥슨한테 상납하면서 삽니다.
3, 2, 1 만드는데 곡 자체가 나오는 때는 얼마 안 걸린 것 같아요. 타투 없어요. 피파팀 바이에른 뮌헨입니다. 1000억짜리 레반도프스키를 쓰고 있습니다. 포르쉐 팔고 람보르기니 사는 거 어떠냐고요? 저도 그러고 싶죠. 노래 많이 들어주세요. <laughs> 타투할 생각은 아직까진 없습니다. 피파 말고 옛날에 롤 했는데 요즘에는 롤 안 합니다. 그래요. 딱 30분까지 하고 끄겠습니다. 롤 포지션 저는 top이었습니다. Top. 롤 티어 저는 브론즈입니다. 브론즈. 아, 서든 많이 했다. 맞아요, 맞아요. 서든, 고등학교 때 서든 진짜 많이 했어요. 서든. 서든은 제가 좀 합니다. <laughs> 외출 좀 해도 돼? 안 되지, 형. 안 되지. 되겠냐고. 배그는 안 해요. 배그는 가끔? 배그 재미없어가지고. 케이크 얘기가 많은데 그래서 이렇게 뭐가 그렇게 궁금하신지. 케이크요? 케이크는 네, 제가 안 먹었습니다. 피어싱은 여기 이렇게 있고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 오버워치는 안 해요. 오버워치 한 번도 해본 적 없어요. 토리 산책 제가 많이 하죠. 토리 산책은.
셀카 많이 올려주세요. 저는 제 사진첩에 셀카는 단 한 장도 없습니다. 저는 셀카를 안 찍기 때문에 앞으로도 셀카는 안 찍지 않을까요? 길에서 만나면 사진 찍어주죠. 단콘 또 하겠습니다. 밖에 잘 안 나가요? 아니요, 밖에 그래도 잘 안 나가는 편은 아닌 것 같은데. 토리가 방금 왔다 갔어요. 술 뭐 제일 좋아하나요? 술은 좋아하지 않습니다. 좋아하는 술이 없어요. 그냥 그 술자리 분위기가 좋아서 가는 거라 술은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토리 동생 생각은 없습니다. 토리한테만 온 사랑을 주고 있어요. <clears throat> 어쨌든 여러분, 단콘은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하겠습니다. 정규 앨범도 열심히 준비하고 있고. 토리가 여친 있냐고요? <laughs> 그건 저도 모르겠습니다. 저녁을 안 먹었습니다. 저녁을. 어쨌든 여러분, 정규 전에 싱글들 나올 것 같아요. 싱글 나오고 이제 나오지 않을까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열심히 하고 있어요. 노래 가사 다 경험담이냐고요? 노래 가사는 거의 제 경험으로 쓰는 것 같아요. 어쨌든 어쨌든 오늘 제 새로운 노래 3, 2, 1, 3, 2, 1이 나왔습니다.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노래예요. 아끼는 노래고 원래 앨범에 넣으려고 했던 노래인데 싱글로 나오게 됐는데 어쨌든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노래이기 때문에 많이 들어주세요. 많이 들어주시고 오늘 하루 재밌게 보내시고 사랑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항상.